안녕하세요. 믹솔로지의 김봉하 바텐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믹솔로지는 바텐더들이 할 수 있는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소비자분들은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칵테일과 그리고 되게 신비로운 음악들, 새로운 분위기, 여러 가지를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네, 믹솔로지는 다양한 칵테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바텐더분들이 좋아하는 칵테일들은 허브 김렛이라는 칵테일이 있습니다. 클래식 칵테일의 gimlet에서 변형한 칵테일인데요. 민트, 로즈마리, 바질, 그리고 레몬 껍질을 으깨서 진 베이스에 트러플 오일이 가미된 그런 칵테일입니다. 네, 좋은 박람회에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고요. 그동안 국내 바와 바텐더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박람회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채널과 저 개인적으로 바텐더 입장에서도 많은 기대와 그리고 약간 설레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박람회입니다. 저희도 가서 많이 보고 그리고 이 생동감을 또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. 네, 서울 바앤스피릿쇼는 그동안 국내에 없었던 새로운 주류 문화의 트렌드를 이끄는 프리미엄 전시회입니다. 럼, 진, 보드카, 데킬라, 위스키, 그리고 칵테일까지 여러분들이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시회이며 9월 15일부터 9월 17일까지 COEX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많은 컨텐츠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저희 바앤스피릿쇼에 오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현장 스케치를 미리 전해드릴 예정이고요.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또 기획하고 있는 좋은 컨텐츠가 생동감 있는 라이브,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때 직접 모시고 인터뷰도 진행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참여하는 주류 브랜드의 어떤 관계자분들을 모시고 우리가 그동안 브랜드 이야기를 듣지를 못했는데요. 그 브랜드의 어떤 DNA와 그리고 이 브랜드에 대해서 더 집중 있게 인터뷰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 내년 그리고 내후년 지속해서 이 박람회가 꾸준히 성장을 했으면 좋겠고요. 그 성장의 동력이 많은 바텐더 후배분들이나 이 업계분들이 관심과 함께 함께 성장을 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. 코로나 시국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. 이 바앤스피릿쇼, 여러분들을 위한 박람회입니다. Drink Your Paradise, 서울바앤스피릿쇼.